김에 잠깐 쉬고요. 휴식 한번 하고, 예, 신체력 성장시키고 휴식한 다음에 바로 갈게요. 벌써 구야. 다 잡고 왔더니 구야. 와, 신체력이 여기서 구야. 대박. 가지마. 천천히 할게요. 급할 거 없으니까. 저 새끼 뿌리로 온다. 다섯 개. 요거 끝, 아, 세이브 시켜놓을걸. 잠깐만요. 이거 세이브가 되나? 얘가? 오, 원망의 오니. 들어와서 세이브 해도 바깥으로 세이브 돼, 마지막 세이브니까, 예, 바깥에 세이브 돼 있을 거예요. 예, 요거 하고 떨궈서 잡는 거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어? 오야 맞아. 에이, 심했다. 맞는, 맞는 각 아니었는데. 근데 너, 네. 네. 택종이마. 아이고, 원래 이게 다리 한, 한쪽 들었을 때 딱 저거 하면 되는데. 슥 하고 들어가면 되는데.
아이고, 한 대도 못 쳤어, 씨. 아이고, 어우, 살았다. 우, 간신히 들어왔다, 씨. 아, 오래 걸린다, 진짜. 오니는 너무 오래 걸려. 아이고, 가드 들어왔다. 제대로 못 막았네요. 박치기 좋아. 아이고, 막어. 뒤로 빼줘. 빠져, 빠져, 빠지자, 빠지자, 빠지자. 타이밍 늦었다. 어어어, 잘못 돌았다. 빠지자, 또. 음, 요번엔 방어 자, 제, 잘했죠? 가뎀이 없었어요. 네, 오케이. 삼 페이지. 다시 색종이. 점프 뛰고 앞으로 점프 뛰어서 가운데로 들어가 버리면 이 타, 삼 타 다 피하죠. 보통 세 대씩 끊어치는 게 좋긴 한데 제가 버릇이 생겨가지고 원망의 오니 잡을 때 빨리 잡으려고 하다 보니까 좀 마음이 급한 해서 막 때리는 경향이 있어요. 저, 저는 원래 딱딱 동작 보고 하나씩 끊어쳐야 되는데. 오, 이거 뭐야? 왜 맞아?
들어갈 수 있냐? 어, 들어왔다. 어? 뭐야 이거. 아, 들어왔는데 가운데로. 망했다. 삼 페이지에서 또 먹을까? 아, 이거 못 먹네. 호대기도 못 먹네. 씨. 야, 씨, 갑자기? 오케이. 좋아. 그런 패턴 좋아. 어차피 지금 쓰런 아니라서 시간 많아 임마. 어, 안돼. 들어가자. 네, 씨. 오니. 아니, 나 왜, 왜 원투하고 좋아하고 있는 거야? 당연한 건데. 네, 세이브한 거 한번 불러볼게요. 여기서 세이브 한번 하고, 네. 네, 여기서 세-, 세이브 한번 하고. 원망의 오니 로드. 어디야 여기? 아, 오니, 오니 입구구나. 뭐야 이거 하다 말았어? 휴식해갖고 리셋하죠. 네. 어, 휴식하고 리셋한 다음에 떨궈 잡을게요. 잠깐만, 이거 우산으로 패링 되죠? 가덴만 들어올 텐데 이러면 다섯 개 던지는 거 이런 식으로 들어와. 그래, 들어왔다.
네, 이런 식으로 걸은 다음에 나무에서 못 나오게 건 다음에 여기서 사이드 사십오 도 요 정도, 요 정도에서 각도에요. 두 번 뛰면 되고 다시 점프 뛰고 올라가면 이렇게 자연스럽게 올라올 수 있어요. 그리고 막 달려서 여기서 에어워크라 그래서 걸릴 때 빵 뛰면 하-, 하늘에서 한 번 더, 더 걸어요. 그러면 점프가 엄청 길어집니다. 그래서 저쪽 벽을 잡을 수 있는 거죠. 아, 이건 지금 실패. 에어워크 좀 연습을 해야지 되는데 전 잘, 잘 요즘에 많이 안 해서 에어워크 자체를 많이 안 해서 잘 안 될 거야. 한 세네 번에 한 번 될까? 아, 지금 실패. 지금은 너무 늦게 내렸어요. 예, 이건 이제 에어워크로 떨고 잡는 건데, 예, 이런 식으로. 예, 이런 식으로 잡는 거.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올라가면, 네, 이쪽에 가서 이쪽 끝에 쓰면 떨어집니다. 네, 이렇게 잡는 법도 있습니다. 가! 이씨. 네. 요렇게 삼 페이지까지 그냥 다 그냥 넘기고 하는, 이거 많은, 많은, 많은 분들이 아는 방법이죠. 잠깐만, 기원의 유리가 우리 몇 개 있지? 다섯 개. 하나, 아, 칠면무사. 자, 이제 우시지기에 칠본창 이신 남았네요. 네, 우시지기부터.